오늘 우리 요한복음 육 장의 말씀으로 우리를 먹이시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요한복음에 보시면 일곱 가지의 특별한 표적이 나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일곱 가지 표적으로 중심으로 한 것은 하나의 이야기를 합니다. 과연 예수님이 누구신가라는 것이죠. 첫 번째 표적이 무엇이었냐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사건이었고요. 두 번째 표적은 역시 가나에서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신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표적이 무엇이었냐면 어, 베데스다 연못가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이 요한복음에서 드러난 네 번째 표적입니다. 오병이어의 사건 너무나도 잘 아시죠? 특별히 이 오병이어의 사건은 사복음서 모두 다 공통적으로 기록된 유일한 기적입니다. 그것을 어, 어떻게 표현하자면, 그러니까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모든 복음서에 기록될 만큼 중요한 의미를 가졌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건에 대해서 익히 잘 알고 있고 많이 들었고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빠삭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의 흔한 결론을 우리는 흔히들 이렇게 내리고 있죠. 작은 오병이어의 도시락을 드린 어린아이처럼 예수님에게 작은 것이라도 드릴 때, 그리고 그것이 예수님의 손에 붙잡히게 되면 놀라운 축복과 기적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흔히들 결론을 내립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내용을 토대로 과연 여기에서만 머무를 것인가, 아니면 우리가 더 나아가서 보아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함께 고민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병이어를 가지고 오천 명이 배불리 먹었다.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기적이기 때문에 성경의 사복음서에 모두 다 기록되었다라는 건 그만큼 큰 의미를 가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각각의 복음서가 강조하는 차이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한복음에서 이 오병이어는 네 번째 표적입니다. 표적이라고 표현한 것은 의미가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던 것이 기억납니다. 표적은 표지판과 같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거죠? 그것 자체가 의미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바라보아야 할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견지망월이라는 것 아십니까? 사람이 달을 손으로 가리키는데 달을 보아야지 자꾸 손에만 집중하게 되면 이를 그르치게 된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오병이어의 기적은 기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기적을 통해서 바라보아야 할 나타낼 누군가, 무언가를 기억하고 바라볼 수 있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숙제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은 아, 과연 오병이어의 기적이 또한 그 표적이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함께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이를 알기 위해서는 오늘 먼저 본문의 이 가장 큰 줄기를 알아야 하는데요. 저는 이 사 절의 말씀을 먼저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자, 유월절의 명절인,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 요한이 이를 특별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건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시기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전체를 살펴볼 때 이 유월절과 가깝다, 유월절의 의미와 오병이어를 함께 깊이 고민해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나누실 때 이 사실을 꼭 염두에 두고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 절, 이 절 말씀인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러라. 자, 그 후에라고 이야기하고 예수님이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이때 많은 사람이 따라오신 거죠. 예수님이 병자를 고쳐주신 표적을 보고 따라 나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전의 표적이라고 이야기했다면 베데스다 연못가의 삼십팔 년 된 병자의 고침을 보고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따라오기 시작한 거죠. 신기한 구경을 한 거 아닙니까? 놀라운 구경을 한 거예요. 그 구경거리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든 거죠. 그리고 아마 자신들 스스로도 원하는 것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제자들과 함께 이 길을 가실 때 너무나도 많은 무리가 찾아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정말로 많은 무리가 오게 되었죠. 그리고 그 무리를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자, 그 무리에게 무엇을 어떻게 먹일까라는 것을 고민했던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예수님께, 예수님이 빌립에게 이렇게 질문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육 절에 그것은 잘 나타나 있는데요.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자, 예수님은 빌립을 무엇하고자 하셨다고요? 시험하고자 하셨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교회에서 가장 많이 흔히 쓰는 말들이 시험에 걸렸다, 뭐 시험 받았다, 뭐 이런 얘기 쓰는데, 여기에서의 시험의 의미는 나쁜 의미로 쓰인 게 아닙니다. 걸려 넘어지게 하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무언가를 유혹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험은 예수님께서 우리 제자들을 테스트하는 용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가르치시고 무언가를 깨닫게 하기 위하여서 한 질문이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육 절에 이렇게 써 있거든요. 예수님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셨다라는 거죠. 이미 모든 걸 아셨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무언가 교훈을 주고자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빌립과 제자들에게 이러한 질문을 던지시는 거죠. 어떤, 어떤 질문이었습니까? 야, 이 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어떻게 먹여야 할까라는 질문이었죠. 자, 예수님은 큰 무리가 다가오는 것을 보시고, 아, 저 사람들을 어떻게든 먹여야겠다, 어떻게든 저 사람들에게 만족함을 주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질문이 제자들에게 넘어가자 이 질문은 굉장히 큰 어려움으로, 큰 문제로 뒤바뀌게 되어버립니다. 제자들은 큰 문제에 봉착하게 된 거죠. 무엇입니까? 이 사람들을 우리의 상식으로는 먹일 수 없다라는 결론이 나버린 것입니다. 자, 제자들의 눈에는 어떻게 보인 거예요? 큰 문제로 보였던 거예요. 날은 저물고 사람들은 모였고 음식을 구하기 어려운 것이고 빈 들 아닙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 무언가를 먹여, 먹이시겠다라는 예수님의 의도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절대 이루어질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이다라는 결론으로 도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이 제자들에겐 시험인 거죠. 어려움인 겁니다. 자, 예수님의 질문을 받았던 빌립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칠 절 말씀입니다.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현실적으로 딱딱딱 계산해 보니까 나온 거예요. 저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도 만약에 우리 교회 교인이 몇 명이고 떡을 먹여야 된다라고 하면 얼마 정도 드는지 계산하면 충분히 나오는 거 아닙니까? 빌립은 현실적인 계산과 현실적인 답을 준 겁니다. 이백 데나리온은 있어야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요즘으로 따지면 한 육 개월치 봉급 정도 수준이라고 합니다. 뭐 그러니까 대충 삼백만 원씩 계산하면 한 삼육에 십, 한 이천만 원 정도의 돈이 그 당시에 그 많은 사람에게 들어가야 한 끼 정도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일 것이다 라고 계산한 거죠. 그러니까 빌립의 대답은 지극히 현실적이고 타당한 대답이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예요? 무슨 결론입니까? 먹일 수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죠. 이만큼 있으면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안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한 겁니다. 그때 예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요한복음에는 직접적으로 나오지 않지만 마가복음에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이건 무슨 말도 안 되는 황당한 제안입니까? 남은 게 없는데, 있는 게 없는데, 가진 것이 없는데 무엇을 주라는 이야기입니까? 그랬더니 이제 이백 데나리온 떡을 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불가능한 데에 계속 초점을 맞추는 예수님을 보고 아마 울화통이 터졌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마가복음 육 장을 보면 그때 예수님이 또 질문을 합니다. 너에게 빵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확인해봐라. 가서 알아봐라. 이렇게 명령을 하시죠. 그리고 제자들이 가서 알아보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요한복음의 본문으로 보면 안드레가 예수님에게 갑자기 나타나 이야기하는 장면으로 연결되는 것이 자연스럽겠죠. 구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자, 한 아이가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이 한 아이의 도시락 정도 수준이라고 하는데 그것이 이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라는 이야기는 무슨 얘기예요? 이걸로도 부족하겠죠. 이걸로도 택도 없겠죠. 라는 의미죠. 그러니까 찾아보고 찾아봤으나 결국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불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안드레 역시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안드레는 그나마 찾았고 그것을 예수님께 드렸다라는 거죠. 예수님이 그동안 행하신 일들을 보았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드렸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은 이것을 받아 드시고 축사하시고 나눠주어라, 원대로 주어라. 그리고 오천 명이 배불리 먹고 남은 것이 열두 광주리에 넘쳤다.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적은 것, 보잘것없는 것이라도 주님께 드리면 주님이 붙잡으시고 사용하시면 엄청난 일을 이루실 수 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나면 오늘의 표적, 보이고자 하는 것을 놓치는 일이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당연히 그런 뜻도 있겠죠. 보잘것없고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주님 손에 붙들리기만 하면 엄청난 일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오병이어 사건에서 오늘 요한복음이 이야기하는 것은 그보다 한 단계 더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오병이어를 가지고 나타낸 기적, 놀랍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 없어도 그들을 먹이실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마음만 먹으면 먹이실 수 있었겠죠. 작은 도시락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나누어서 먹이는 것이 아니라 아마 제가 예수님이라면 아마 갈릴리 바다에서 물고기들이 뛰쳐나오게 했을 겁니다. 하늘에서 놀라운 만나가 내리듯이 그들에게 눈처럼 소복히 쌓이게 했을 겁니다. 그럼 사람들이 더 예수님께 열광하지 않았겠습니까? 이러한 놀라운 일을 베푸는 예수님 앞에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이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것이 나누어지고 베풀어지는 데는 그냥 단순히 먹이시고 풍성하게 채우는 것에만 초점을 맞춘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분명히 숨겨져 있다라는 거죠.
주님은 그거보다 더 위대한 능력을 가지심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 사역에 있어서 가장 주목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기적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아무리 놀랍고 대단한 기적이라고 할지라도 예수님이 하시는 일의 목적을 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일의 목적을 통하여서 누구를 변화시키기를 원하신 겁니까? 첫 번째, 제자들을 시험하셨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제자들이 변화되기를 원한 겁니다. 그동안 계속해서 따라다녔지만 이 문제 앞에 제자들의 자세를 보십시오. 지극히 현실적인 대답, 믿음의 대답을 놓아 이야기하지 않고 현실적인 대답으로 이 사건을 해결하려고 하는 제자들에게 무언가 교훈을 주시기 위해서겠죠. 또한 이 모든 것을 나누는 사람들에게 무언가 교훈을 주시기 위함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의 초점은 단순히 베푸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경험하는 사람들에게 언제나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볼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최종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렇게 경험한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는 것이 초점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이 오병이어 사건에서도 굳이 테스트를 하면서 제자들을 또한 모여진 사람들을 통하여 이 놀라운 기적을 베푸신 것에는 그것을 넘어서는 예수님의 목적, 본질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겪으면서 사람들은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아, 이 작은 것, 보잘것없는 것, 이것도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구나. 예수님은 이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목적이 있으신 거구나 라고 깨달, 깨달을 수만 있다면 그건 가장 좋은 이 오병이어의 교훈이 될 것입니다. 우리도 근데 가끔 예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또한 무뎌져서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것에 목적을 맞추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자꾸 나 자신에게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그리고 현실적인 것, 상식적인 것이라고 이야기하며 예수님의 기적과 믿음의 논리들을 저버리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죠. 그리고 나 정도 되니까, 나 정도 되는 사람이면 이라는 생각으로 교만함과 자만함에 빠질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사실 우리 안 쓰셔도 되거든요. 우리조차도 필요 없는, 없으신 분이신데 우리를 불러주셨다라는 것, 그것만으로도 우리에게는 큰 은혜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돌이켜야 할까요? 그럼에도 불러주신 우리를 은혜 가운데 서게 하셨으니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 맡겨진 일들, 할 수 있는 일 최선을 다해서 하고, 그것을 또한 가끔은 주님 앞에 드리기라도 할 때 주님께서 붙잡으시며 놀라운 일 가운데 사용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이만큼, 아니 나는 이만큼도 할 수 없는 존재였는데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신 것이 큰 은혜이고, 그 붙잡아 주심에 나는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 가장 큰 삶의 기적입니다라는 고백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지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서 체험하는 주님의 기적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얼마나 많은 것을 누리느냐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누구의 손에 붙잡혀 살아가는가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들을 깨달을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요. 오병이어가 아니라 사실 우리에게 오만 병, 이만이어가, 이만어가 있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면 의미가 없다라는 사실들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아가 이 은혜를 깨달은 사람만이 온전한 예배, 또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그 중심을 지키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능력 있는 하나님, 입으로만 성경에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의 실생활 가운데 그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원하신다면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눈을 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십 절과 십일 절 함께 읽어보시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이 본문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자, 예수님께서 오늘 이 기적을 행하실 때 절차와 과정을 잠깐 보여주십니다. 사람들을 자리에 앉게 하시고, 마가복음에 보면 뭐 백 명씩 오십 명씩 질서 정연하게 둘러앉게 하시고, 그리고 이 오병이어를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서 나눠주십니다. 그랬더니 끊임없이 나눠지고 생선이 나눠지는 거죠. 그렇게 나누다가 보니까 오천 명이 원하는 만큼 다 먹고 충분히 배부르게 먹고도 남게 되었다. 놀라운 기적이지 않습니까? 아멘이십니까? 우리 삶에도 이러한 기적이 있기를 원하십니까? 근데 사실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가죠. 그래서 많은 자유주의 신학자들이나 현대인들은 이것을 흔히들 이렇게도 표현하더라고요. 자, 그건 기적이 아니고 나눔의 기적설이라는 것을 설파하는 겁니다. 이런 거예요. 상식적으로 설명이 되지 않기 때문에 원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그냥 쫓아다닌 게 아니라 다 먹을 것을 챙겨놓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한 놈이 걸린 거예요, 안드레한테. 이 꼬마가 걸린 거죠. 그래서 아, 괜히 슬쩍 보이니까 이 안드레 잡혀간 거 아닙니까, 안드레에게? 그래서 얘도 어쩔 수 없이 내놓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보니까 아, 얼마나 불쌍합니까? 그리고 또한 부끄러운 마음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숨겨놓았던 것을 그 아이 거 나누면서 꺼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먹고도 남을 만한 남을 정도의 양이 모여졌다. 그래서 이 남은 것은 누가 가지고 갔을까요?
열두 광주리 남았으니까 누가 가져갔습니까? 열두 제자가 가져갔습니까? 그럼 제자들도 양심 없는 거죠. 양심이 좀 있으면 그 처음 준 꼬마한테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교훈을 가르쳐 주는 거야. 거봐, 조그만 거 드리니까 열두 광주리 얻었잖아. 그러면서 애가 의기양양해서 집으로 돌아갔겠죠. 뭐 이렇게 적용하면 성경은 끝없이 자의적으로 막 해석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이게 상식적인 것 같아도 여러분 진실은 아닙니다. 재밌게 들으셨을지는 모르겠지만 거기서 끝내셔야 됩니다. 성경엔 절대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잘 이해가 돼서 아 그럴듯해 보인다라고 하지만 믿음은 그것을 넘어서야 한다라는 것 우리가 명확하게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성경을 상식화시키면요 믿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태초에 말씀으로 계시던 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시는 분, 천지 창조 사역 때부터 함께 하셨던 분, 그 분이 오병이어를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시는 것 사실 큰 일이 아니에요. 모든 것을 만드시는 분인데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인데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이 기적처럼 보이는 거죠. 우리는 그것을 기적이라고 우리의 상식선에서 여기는 거죠. 근데 주님께는요, 상식이 아니에요. 주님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알기만 한다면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믿지 못할 이유가 없죠. 그래서 믿음이란 우리의 상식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만드신 상식 안으로 들어가는 것. 하나님의 상식은 우리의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겠지만 그렇게만, 그렇게라도 들어간다면 우리는 거기에서 펼쳐지는 상상도 못한 무한의 은혜가 우리의 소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수없는 상식의 선을 그어놓습니다. 그 안에서 신앙생활 하려고 하니까 은혜도 맛보지 못하고 기적도 경험하지 못하는 거죠. 빌립이 그랬고 안드레가 그런 겁니다. 어떻게 먹일 수 있느냐라고 물었더니 그들은 큰 문제와 근심이 되어버렸고, 그리고 철저한 계산법에 의해서 자신의 상식의 선에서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여지를 닫아버린 거죠. 모였던 사람들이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랬다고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제대로 보았을까요? 사실 그렇지도 않습니다. 오늘 십사 절 십오 절을 보니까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자, 사람들이 기적을 보자 아, 그 선지자다. 이 신명기 십팔 장에서 이야기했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했던 그 선지자라고 깨달았다라는 것이에요. 이스라엘을 구원할, 우리를 구원할 선지자가 맞다. 메시아가 바로 저분이구나. 그런데 그 예수님을 어떻게 했습니까? 억지로 임금으로 삼으려 했다. 억지로 임금으로 삼으려 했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관점과 사람들의 관점이 달랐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그들의 필요에 의해서 예수님을 이용하고자 했던 거죠. 그들의 만족을 채우기 위해서 예수님을 사용하고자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상식선에서 예수님을 활용하고 싶었던 거겠죠. 예수님은 결국 그들을 피해 산으로 가십니다. 시간과 때가 이르지 않았고 예수님의 그러한 방법이 아직 이르지 않았기 때문이겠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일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사실 우리 하고 싶은 거 얼마나 많습니까? 가고 싶은 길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무언가 이루어질 수만 있다라는 능력, 조건이 주어지면 아마 그거 어떻게든 얻으려고 할 겁니다. 그런데 그게 믿음과 관련 있던 없던 우리는 그것을 탐하려는 욕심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 안에서 우리가 끝없이 자라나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데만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관심을 가지고 내가 이루고자 하는 일에 하나님을 사용하고자 하고 내 목적을 이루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필요하다라고 내가 느끼는 거죠. 하나님과는 상관없이 말이죠. 우리가 매 순간 하나님 앞에 제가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주님, 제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오늘도 주님이 말씀해 주시면 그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라고 순복할까요? 아니요. 아마 전자의 이야기, 전자의 기도, 전자 설명했던 그러한 상황들이 우리 가운데 훨씬 더 많을 겁니다. 그러니 입으로는 주님이 주인이십니다 라고 하지만 내가 주인인 적이 훨씬 더 많은 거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스스로 질문해 보시면 압니다. 내가 예수님보다 내 이 세상에, 내 삶의 주인인 걸 어떻게 잘 알 수 있습니까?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내가 어떤 결정을 내리는지 보면 아는 거죠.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고, 내가 가고 싶으면 가고 가기 싫으면 안 가는 거죠. 모든 결정을 내가 하는 거죠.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끼워 맞추고 합리화시키고, 그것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는 또 주님을 통한 핑계를 대고, 결국 내가 주인인데 입으로는 주인이라고 해야 하니까 마지못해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처음 믿음에 들어설 때는 그럴 수 있죠. 이것만 잘 풀리면, 이 문제만 잘 해결되면 우리 얼마나 조건을 겁니까? 그런데 잘 따지고 보면 그 모든 조건엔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이 아직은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없었던 것 때 그것이 생기면 그것으로 인해서 무언가를 해보겠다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 딜을 할 때 내가 뭔가를 걸지 않아요. 사실은 내가 손해볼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어차피 내겐 없는 거거든요. 근데 주님이 해주시면 그거에 따라 내가 한번 해볼게요 라고 배짱을 튕기는, 이거 얼마나 우리가 참 진짜 교만하고 자만, 자만에 빠져 있고 착각하며 살아가는 모습입니까? 그러니까 신앙생활 시작할 때는 손해볼 게 별로 없죠. 그런데 우리는 끊임, 끊임없이 내가 이것도 손해보고 이것도 손해보고 이것도 손해본다라는 게 시간이며 물질이며 돈이며 수많은 것들이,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이만큼 헌신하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이에요. 사실 우리는 그런 식으로밖에 하나님께 바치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우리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무엇을 보여주려고 하셨다고요? 예수님이 진짜 보여주려고 하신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후의 내용에서 우리 충분히 살펴볼 수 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자신의 생명까지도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그 주님의 뜻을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자신을 떼어 모든 것을 나눠주시며 자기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도 모르는 우리에게 그것을 떼어 우리를 먹이시고 그의 자녀 삼으시며 그의 백성으로 세우시는 하나님, 그분의 놀라운 뜻이 숨겨져 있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모든 시험과 수난 앞에 늘 이야기하신 것이 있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우리 육신의 배고픔을 해결하셨지만 이를 통해 예수님이 보이고자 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나아가 영적인 의미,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산다라는 것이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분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우리가 잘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본문 이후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자신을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라고 표현하시는 거죠. 십자가에 살이 찢기시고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자 하늘에서 오신 것이에요. 그리고 이 사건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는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던 것처럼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살을 찢기시고 피를 흘리셔야만 우리가 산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신 겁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예수님이 알려주시고자 한 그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니 주님은 사람들을 피해 홀로 산으로 가신 거죠. 왜요? 여전히 그의 관심과 우리의 관심이 다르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들여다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관심이 여전히 어디에 머물러 있습니까? 예수님이 떡을 만들어 먹게 하신 것에만 관심이 있습니까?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억지로 임금 삼으려는 그 사람들과 우리가 별반 다를 바가 없기 때문이죠. 단순히 인생에 먹고 사는 문제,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통하여서 주님을 알고 또한 그 주님을 왜 믿고 따르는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육신의 양식이 아닌 영의 양식으로, 그, 그 무엇보다 자신을 희생하여 우리를 살리고자 하신, 생명으로 우리를 이끌어가고자 하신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습 오늘도 다시 한번 돌이켜 보실 때 어리석은 신앙을 버리고 우리에게 생명의 떡으로 풍성케 하려 하시는 그 은혜를 바라보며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인생의 참 구주로 붙잡으셨다면 주님이 주인 되어지는 삶을 매 순간 매 순간 누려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삶의 결정에 예수님이 우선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앞길에 주님이 먼저 가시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참 주인으로 모시며 사는, 보잘것없고 쓸모없는 우리조차도 사용하시는 그 주님이 오히려 드러나는 유일한 길임을 믿습니다. 오늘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는다면 오늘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 회개하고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